김치도 있는데.
들이대!
들이대! 등촌 칼국수 세트.
이건 건데.
고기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신선해 보여.
영롱하다.
한참 끓이다가 면 넣는 건가?
다 먹고.
먹다가? 어.
고기 다 먹고. 아, 맛있겠다. 짠. 정말 우러난 것 같은 색깔이 나온다.
진짜.
오,
오, 되게 불안해.
전 이거보다 더 못할 것 같은데요?
오, 잘 되는데.
오. 아, 나 연습해야 되나?
이거 부딪히는 소리다?
네.
이거 어떡하지? 망한 것 같아.
이게 나은가, 이게 나은가. 이게 낫죠.
이게 낫지.
어?
뭐? 이렇게가 낫지.
전 이게 나은데.
나도 이게 나을 것 야. 그래? 너의 소신대로 가세요. 연습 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연습 금지.
오케이.
벌써 막이야. 막이라는 말이 있었어. 많이 갔어.
오, 잘한다.
아, 이거 술을 마셔서 그런지.
뭔가 이게 감각이.
잠깐만. 잠깐만. 눈이 <laughs> 초점이 안 잡히는데?
이거 어렵다.
개 어렵다. 개 붙었어.
아, 끝.
할 수 있어, 이 정도는.
오. 이거 되게 어려워요. 잘하네?
어? 안 갈라고. 이게 4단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꺾기! 오! 와! 5년이야 벌써!
이런 5?
와!
끝났네요.
내가 1등, 미진 언니가 2등.
전 그럼 안 하고 그냥 끝나는 거죠?
그쵸.
그쵸?
일단 굴릴게요.
6점 나와라, 6.
2! 어? 언니.
2가, 2. 아, 소나무야?
누구 양 필요하세요?
네.
제가 벽돌이나 나무가 필요한데
나무 드릴게요.
벽돌은 없어요?
짠. 네.
오.
어, 나도 있네. 나무, 나무. 어?
네, 고마워.
뭐야? 여기도 있네? 언제 지었대?
좀 전에요.
항상 최근에 지은 거는 까먹는 것 같아.
응.
벽돌이 너무 안 나와서 벽돌로.
카드 되게 잘 빨리 모았다. <laughs> 아닌가? 많이 덜었나?
나 돌 지금 했나?
네.
여러분, 벽돌을 구합니다.
오나옴. 없습니다.
벼나 나무를 드려요. 아, 진짜 왜 아무도 없어.
귀한 벽돌을.
벽돌?
<laughs> 귀한 벽돌을.
저 지금 벼 4개랑 바꿨어요, 벽돌.
아, 네 개가 없어. 피카피카 다 비슷했는데.
끝. 저 8점일걸요? 1, 2, 3, 4, 5, 6, 7, 8.
2, 4, 6, 8.
어, 그러네.
2, 3, 4, 5, 6, 7, 8, 9, 10.
이게 머리가 안 좋아서 계량을 잘 못 적어가지고 못하는 것 같아요.
우리 셋이 하면 비슷비슷한 것 같아.
원래 진작에 끝났어야 되는데.
잠시! 나 9점이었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집 있어, 여기.
어?
오!
뭐.
까먹고 있었어.
헐. 내가 꼴등이네.
아이고, 올렸어.
어, 촐랑 떨어졌다.
괜찮아.
괜찮아요. 안 죽어요.
어떻게 나온 거야?
아, 너무 자작인데?
뭐 더 채워놔. <gasps> 영영씨야, 영영씨야, 잠깐만.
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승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야 되나? 저 소원 빌게요. 불면 되나?
네, 보세요.
이거 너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사진 찍고 싶어요.
찍어볼까?
와. 개잘 꺼.
어?
저 맥주병 너무 많이 나와.
그니까.
어디, 이거요?
지금 자르느라 고생 중이에요.
가로라로.
찍고 있어 이미.
어때요? 응. 이제 한 방에.
우아한 거라고? 아니면은 구도가 좀 달라서 그런가? 너랑 다른 방향에 있어서? 뜻대로 되지 않아. 아 진짜 이게 뭐야.
맨날 이렇게 동영상을 찍는 이유가 있었어요. 잘 가라. <gasps> 꾸덕꾸덕. 꾸덕꾸덕 그 자체입니다. 우와, 신기하다. 정말.
아니 아니. 된 건가? 색깔이 된 거 같긴 한데.
우와.
꺼낼까? 된 거겠지?
네. 근데 좀 냅두니까 또 색깔이
이게 안 돼? 엄청 많이 바뀌었잖아.
살찌는 비주얼의 간식.
먹어봐야지.
동영상 찍었어?
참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
언니가 골라준 거면은 다 좋지 않을까요?
난 커피 마셔도 잘 자.
대박. 헐, 몽쉘이라니.